체계화 능력 쌓기 챌린지, 30일 동안 바뀐 나의 일상, 행복한 브레인. 체계화 능력 쌓기 챌린지, 30일 동안 바뀐 나의 일상. 처음에는 단순히 조금 더 정리 잘하고 싶다는 마음이었다. 그런데 막상 하루하루를 돌아보니 내 일상은 생각보다 무질서했다. 해야 할 일은 머릿속에만 있고 메모는 여러 곳에 흩어져 있었으며 하루를 마쳐도 성취감보다는 오늘도 제대로 못했다는 피로감만 남았다. 그래서 나는 결심했다. 체계화 능력을 진짜 습관으로 만들겠다고. 그리고 30일간의 작은 실험이 시작됐다. 1주차 구조화의 시작. 보이는 시스템을 만든다. 첫 주의 목표는 단순했다. 머릿속 생각을 눈에 보이게 만드는 것이다. 노트 한 권을 준비하고 하루의 루틴을 아침, 점심, 저녁 3단계로 나누었다. 그리고 해야 할 일을 목표, 과정, 결과로 분류했다. 놀랍게도 단순히 시각화하는 것만으로도 불안이 줄었다. 전전두엽이 일을 예측 가능한 구조로 인식하면서 주의 집중이 자연스럽게 향상된 것이다. 2주차 실행 플로우 구축, 루틴의 자동화. 둘째 주부터는 결정 피로를 줄이기 위한 루틴 실험에 들어갔다. 아침엔 같은 시간에 일어나고 업무 시작 전엔 10분 체계 정리 루틴을 도입했다. 해야 할 일을 list up하고 순서를 정하며 집중 구간을 설정했다. 놀라운 건 하루의 에너지가 훨씬 덜 소모되었다는 점이었다. 뇌는 반복된 패턴을 효율적으로 처리하도록 진화했기 때문에 루틴화는 곧 인지자원의 절약이 된다. 3주차 정리의 뇌 확장, 연결사고 훈련. 셋째 주엔 단순 정리를 넘어 업무 간의 연관성을 시각화했다. 예를 들어 자료조사, 아이디어 정리, 발표 준비라는 세 과정을 하나의 흐름으로 연결해두니 중간에 멈춤이 줄어들었다. 뇌과학적으로 이는 전전두엽 두정엽 네트워크 간의 연결 강화로 설명할 수 있다. 즉, 정보 간 관계를 구조화할수록 작업 기억이 확장되고 전반적인 사고 효율이 높아진다. 4주차 체계화의 내재화, 습관이 사고가 되다. 마지막 주에는 체계가 자연스러운 사고방식으로 자리 잡았다. 일을 시작하면 자동으로 우선순위가 떠오르고 복잡한 문제를 보면 단계별로 쪼개서 해결하려는 뇌의 흐름이 작동했다. 더 이상 정리해야지 라는 의식적인 노력이 필요하지 않았다. 체계화 능력이 단순한 기술이 아니라 사고의 패턴이자 정서적 안정감을 주는 기반이 된 것이다. 30일이 지난 지금 나는 단순히 정리를 잘하는 사람이 아니라 생각을 구조화할 줄 아는 사람이 되었다. 계획은 현실로 바뀌었고 일상은 더 단순하고 명료해졌다. 중요한 것은 완벽한 시스템이 아니라 매일 조금씩 체계를 다듬는 습관이었다. 결국 체계화란 삶을 효율적으로 꾸미는 것이 아니라 혼란 속에서도 중심을 유지하는 뇌의 훈련이다. 이 30일간의 챌린지는 단순한 생산성 향상이 아니라 자기 인지력과 감정 안정성을 함께 키우는 여정이었다. 당신도 시작해보라. 단 10분의 정리로 하루가 그리고 인생이 바뀔 수 있다. 이 글이 도움이 되셨다면 행복한 브레인이 더욱 행복해지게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을 꼭 부탁드립니다.